안녕하세요. 최교수의 현드립. 오늘은 특별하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제 방이고요. 네, 두 그림이 붙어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지 않아요. 네, 굉장히 지저분하지만, 아니 이게 뭔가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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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너무 감동적인데요. 이건 또 뭐, 뭔가요? 네. 어제, 어제 제가 이 친구들이랑 저녁을 먹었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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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감동적인데요. 네. 야, 언박싱, 언박싱이 또 대세죠. 언박싱 먼저, 카드 먼저 할까요? 일단 봉, 어제 제가 이 친구들이랑 저녁을 같이 먹었는데, 저녁을 먹고 학교로 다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근데 아무튼 제가 좀 잡혀가지고 학교를 같이 못 갔거든요. 어제 양재동까지 갔다 오느라. 그랬더니 이런 일이, 아, 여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예. 또 뭐가 있네요. 박스에. 아, 이 친구들 정말 감동적입니다. 네. 이게 뭘까요, 이거? 모비딕. 모비딕. 이 용도가 뭘까요? 모비딕의 용도가. 아, 모비딕의 용도는, 아, 이거 용도를 알려주지 않으면 저는 용도를 모를 것 같은데. 네, 모비딕. 감사히 받겠습니다. 제가 분리수거를 안 해서 분리수거인가요? Born to Read? 모비딕을 읽으라는 거죠? 저 책 안 읽, 안 읽는다고 친구들이 뭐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뭘 보관하면 좋을까요? 네, 용도를 이따 이 친구들 불러서, 네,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어쩐지. 아, 여기 써있네요. Born to Read 휴지통, 휴지통이라고 써있습니다. 네, Born to Read 휴지통 읽어주세요. 휴지통. 여러분 눈이 좋으시니까 이렇게 눈을 찡그리고 읽으실 수 있죠. 네, Born to Read 휴지통입니다. 네, 그리고 아, 이런 감동의 순간이 어떻게 고정을 어떻게 해놓을 수 없, 없을까요? 네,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옷을 벗어야 되는데 옷도 못 벗고 옷, 옷 못 벗고 이러고 있습니다. 짜자자자잔. 편지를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의 편지가 들어있나 봐요. 네. 아, 저 이거 못 읽을 것 같아요. 눈물이 나서. 아, 네. 은솔, 은솔에게 또 멋진 편지를 받았고요. 네, 이분은 이렇게 올리는 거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네.
아, 이게 왔어야 되는 거군요. 네, <laughs> 어제 이 친구들 얼마나 서운했을까요? 네, 죄송합니다. 아, 이, 이 갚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이런 행복은. 네, 제가 원수를 갚겠습니다. 반드시. 오, 잠깐만요. 안구, 안구, 안구 건조 좀 하고요. 네, 안구 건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또 세 장의 편지가 더 들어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하죠? 네, 여기다 딱 이렇게 붙여놓을까요? 네. 짠, 짠, 짠. 네. 네, 글씨가 좀 작아서 여러분, 예, 눈 아파실까봐 조금 더 당겼습니다. 이 친구들이 피하기 너무 힘들어서 거의 정말 매일 밤을 샜거든요. 네. 슬리퍼랑 휴지통 너무 귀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제가, 제가 사실 이번에 성적 마감하고 그러면서 조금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는데, 네. 아, 이날이 언제였냐면 저도 이제 마감 평가를 하러 가려고 아침 좀 일찍 와서 마무리해가지고 가야지 하고 딱 왔는데, 네, 그 거주 공동체가 <laughs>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깨우려고 조심조심 했는데 또 그 타이밍에 전화가 온 거죠. 전화가 와서 막 전화 받는 사이에 친구들이 싹 올라가고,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우리끼리만 볼까 봐요. 네, 너무 감동적이어서. 네. 네, 어제 삼십 일이었죠, 어제. 네. 네. 아, 주연이 제가 영상 오늘 아침에 봤는데, 오늘 아침에 봤는데, 영상 너무 멋들어지게 설명 잘하고, 네, 감동적이었습니다. 와, 이거, 이거, 이 뭔가요? 마지막 언박싱 해야 되겠네요. 이게, 이게, 이게 뭘까요? 이게, 이게, 감, 감이 안 오네요. Spirited Away, Spirited Away. 이 뭐, 트리, 무슨 트리라고 돼 있는 거. 칠사칠 트리. 네. 보잉 칠사칠인가요? 네. 옛날 사람이라 칠사칠 하면 보잉이죠. <gasps> 이게 뭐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게, 이게 어떻게 쓰는 걸까?
오, 무슨 공이 있고요. 이 공 안에 그 쓰리디로 각인이 이렇게 아크릴 같은 그런 각인이 너무 예뻐요. 이거 바로, 바로 설치해야겠습니다. 오, 묵직하네요. 네. 이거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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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네, 제가 이거, 이거 어떻게 고정, 고정을 좀 해놓고 이렇게 한번 고정이 될까요? 산발이를 빨리 구해오겠습니다. 산발이, 산발이, 산발이. 네, 산발이 빨리 구해와서 네, 언박싱하는 장면 그대로 찍을 걸 그랬어요. 아, 제가 너무 놀라서 딱 문 들어오자마자 제가 그 수의 선생님들한테 뭘 좀 드리려고 그래서 봉투를 가지려고 하려고 딱 열었는데 뭐가 있어서 어이 뭐지 하고 네, 딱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오면서 네, 지금 영상을 시작했는데 아, 이거 되게 멋지네요. 이거 이 구슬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겠죠? 제가 생각보다 이게 무슨 태엽으로 돌아가는 건가 봐요. 이게 태엽인 것 같습니다. 태엽 맞나요? 아니면 그냥 받침, 아이고, 아이고, 받침대인가요? 네, 맞네요. 태엽. 아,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네, 이렇게, 이렇게 막 조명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이게 돌아가네요. 이렇게 여기다가 와, 빰빰빠람 빰 빰 빰빰 빰 빰빰빰빰빰 빠바밤 둔둔둔둔 둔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 둔둔둔둔 둔둔둔 이렇게 놔야 되겠다. 약간 멋있게. 네, 이렇게. 빰빠바바바밤 빰빠바바. 노래, 노래 여기서 끝났나요? 노래, 노래 한 번 더 듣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뭐를 어디다 고정을 해놓지? 지금, 아, 또 제 책상이 이게, 어, 보시는 분들, 아, 이거 보셔야 되는데 제가 손 안 다치고 이걸 꺼낼 수 있을까요? 제 책상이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당겨집니다. 쑥 당겨 늘어나요, 늘어나요. 늘어나고 하, 마지막에 좀 더 늘어나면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늘어나면서 짠 하고 이렇게 틈이 딱 맞아버리는 멋진 책상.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에게 또 물려주신 선배님께도 감사드리고, 네. 어떻게 앵글 괜찮은가요? 네. 아, 저 어떡하죠? 아, 이렇게까지 행복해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네. 우리 사랑하는, 아유, 왼쪽부터 <laughs> 읽을게요. 막 이름도 막 지금 막, <laughs> 네. 은비, 예, 은비, 그리고 민선, 우리 영주, 우리 은솔이, 그리고, 네, 주연이, 네, 그리고 솔이, 이렇게 여섯 명, 이렇게. 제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읽었습니다. 네. 아, 이 친구들이 사실 예전에 제 방에 깜짝 선물 한번 더 놓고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저희 아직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친구들이 이렇게 줬던, 네, 스타벅스 그 선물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아, 이렇게 감동적으로 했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제 그 수희 선생님들이랑 그 위원 어머니들이랑 같이 그 선물을 이 친구들이랑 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좀 늦게 오고 그럴 것 같아서 그랬는데, 아, 같이 했으면 더 감동적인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제가, 제가 또 타고난, <laughs> 타고난, 타고난 노래를 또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부르죠? 제가, 제가 최근에 <laughs> 가장 연습한, 사실 기타 치면서 해야 되는데, 네, 옆 선생님 계신 것 같아서 기타는 못 치겠고, 어, 이거, 이거 다시 한번 소리 들으면서, 네. 네, 저렇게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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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라, 랄라. 정말 예쁘네요. 네. 이 친구들 마음이 막 고스란히 느껴져서 막 너무 감동적이고, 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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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라라라. 네. 네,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음악이 끝난 것 같아서 제가 노래를 한 소절 할게요. 네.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희들을 그리워하던 너희들을 또 만나면 어떨까? 지금 내 눈앞에 항상 이렇게 멋진 너희들과 함께. 어우, 너무 행복, 행복해요. 행복하기를. 네, 이렇게 한번, 아, 진짜 노래를 좀 잘했으면 하는, 우리 범준이 형처럼 노래 잘했으면 하는 아쉬움을 느끼면서, 네, 감동의 눈물 꿈뻑꿈뻑. 네. 아, 빨리 <laughs> 위층에 있을 것 같은데 빨리 찾으러 가야 되겠어요. 제가 지금 전화를 하고 싶은데, 네. 아, 정말 감동의 순간을, 네, 느끼면서 정말 최고. 네. 제가 진짜 입학 동기들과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야 되는데, 네, 이렇게 영상으로 좀 대신하고, 네, 내일 우리 다시 만날까요? 내일 일월 일일. 네, 여러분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 진짜 사랑합니다. 최고예요. 네. 어떡해. <laughs> 어, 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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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여러분 짠. 아, 여러분 안녕. 진짜. 그래도 눈, 예, 그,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제 마음 알죠? 제 표현이 좀 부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